Makes you wonder.
이런 걸 찍어라.
또 탄데. 응. 케첩 발라줄게. 먹어봐.
케첩 어디 이거?
아무거나. 맛이 먹어 발라 먹어라. 내가 머스타드 잘라줄게.
자, 케첩 바르고 먹어보겠습니다.
자, 두 개.
음.
땅으로 먹어라.
아, 이렇게 오늘 핫도그를 만들어 봤습니다. 아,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대형 핫도그.
크다. 음,
음, 이건 핫도그가 껍데기는 없고
좀 탄 것 같은데.
햄이다. <laughs>
와, 이거 완전 대왕 핫도그네. 좀 이따가 먹고. 그래. 한 입에 들어가네, 한 입에. 음.
한 입 맛보고.
속에 비엔나 들어가. 두 번 튀긴, 두 번.
음, 한 입에 먹기는 힘들다.
음. 작은 건데.
그래도 못 먹겠어.
음.
두 번 먹어야 되죠.
음.
합격이 가루니까 달콤하지.
아, 이건 큰 거는 맛이 어떤가? 야, 진짜 좀 짜다.
아, 소세지가 커서.
음, 소세지.
그건 서로 먹.
작은 거 안 먹어봐요. 음, 색깔. 음. 아, 핫도그 오랜만에 먹는데 이렇게 가마솥, 미니 가마솥 여기 있는 거, 미니 가마솥에 튀겼는데, 아, 너무 <clears throat> 맛있고 정말 먹을만 하네요. 아. 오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